여름 햇볕 안전송. 더워, 더워,
더워! 덕덕!
너무 너무 더워. 어질어질 핑핑핑 햇볕은 이글이글 더운 여름 놀다 보면 내 몸도 뜨거워요. 여름 햇볕 아 뜨거워 그늘진 곳에서 충분히 쉬어줘요. 시원한 그늘에서 뜨거운 태양에 지치지 않도록 물을 자주 마시고 모자로 햇볕 가려 시원한 여름 보내요. 더워, 더워,
더워! 덕덕!
더운 여름 여름 햇볕 땀이 송글송글 쉬지 않고 놀다 보면 내 몸도 뜨거워요. 차가운 물 벌컥벌컥 선풍기야 빙글빙글 갑자기 시원하면 우리 몸 깜짝 놀라요. 무더운 여름에 지치지 않도록 물을 자주 마시고 햇볕 피해 시원하게 건강한 여름 보내요.